안녕하세요. 김건영입니다. 자, 이더리움 관련주들 3월 상하이 업그레이드 앞두고 지금 특급 호재 제가 빠르게 전해드릴 건데요. 아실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이 특급 호재 관련된 비공식 업계 정보 어디서 공유 받으실 수 있죠? 네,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, 바로 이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이렇게 정보들 다 정리해드리고 비공식적인 내용들은 따로 코멘트에서 말씀드리면서 관련 테마의 종목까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. 이 정보들만으로 어떤 수익을 냈는지는 이제 다들 아실 겁니다. 제가 지금 세 달 내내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시려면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-8459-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중국 정보 더 빠르게 전달드렸었죠? 그래서 주말간 하루 정도 홀딩해서 이 네오 60%에서 70%대 수익을 다 보셨습니다. 말씀하시는 거 같이 보시면은 영상 보고 사셨는데 진짜 정보를 도대체 어디서 얻어오시는 건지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제가 진행하는 이 6시와 그 매주 화요일 목요일 6시에 진행하는 이 라이브 방송 또한 잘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셨고요. 이거 1월부터 주셨는데 어떻게 그리 정보가 빠른지 감탄하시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 또 해주셨죠. 다들 제가 정보랑 종목 그리고 매수 타점까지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큰 수익 보고 계십니다. 제가 직접 투자에 활용하는 이 비공식 업계 정보들을 공유해주는 무료 정보 공유방입니다. 저도 되게 적은 시드로 처음에 매매할 때 피눈물 흘리는 마음으로 엄청 물리고 18년도 하락장에 전재산을 물려보기도 하고 쓴맛, 단맛, 신맛, 매운맛 맛볼 수 있는 모든 맛은 겪어보아서 이 하락장에 코인시장 진입하신 분들의 심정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차피 매매할 때 직접 쓰는 자료 좀 알려드리면 공유를 하면 어때라는 마음으로 시작한 이 무료정보 공유방 2년 넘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. 중국 그리고 이더리움 수혜 종목들 제가 언제부터 강조하기 시작했죠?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. 이제 국내 텔레그램 같은 이런 커뮤니티나 crypto 관련한 언론사들도 이제서야 주목을 하기 시작하는데요. 지금 여기가 2개월 전 영상이고요. 확인해 보시면은 2개월 전부터 중국 호재에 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저스틴 선 지금 홍콩에 라이센스 신청까지 하고 후오비 홍콩까지 회사를 설립할 생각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중국 호재에서는 네오로 가장 차트가 이뻤기 때문에 제일 먼저 시작을 했었습니다. 그 이후로는 이 솔라나 특급 호재 이 부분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로 인한 레이어 1 관련 종목들 이제 쳐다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인데요. 직접 확인해 보시면은 안에 이 이더리움에 관한 내용들 그리고 중국에 관한 내용들 다 2개월 전, 1개월 전부터 말씀드린 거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비공식 업계 정보 공유 받아서 한 달, 두 달 전부터 준비해서 좋은 음봉에 매수를 한다면은 수익률은 정말 높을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모든 업계 정보를 통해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잘못될 이유도 없습니다. 그 시장을 만들어가는 사람들한테서 나오는 정보들이니까요.
이 정보들 전부 공유받아서 지금 보신 수익률들처럼 이상한 선물 수익률들 아닙니다. 다 업비트에서 매매하신 현물 수익률이고요. 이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-8459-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시고 업계 특급 호재, 그리고 각 종목별 이 업계 사람들이 본인들끼리만 공유하는 비공식 정보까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지금 미국과 코인의 이 점유율 전쟁은 이제야 제대로 시작되었습니다. 시진핑 수혜주 아직 목표가 도달을 반도하지 못했습니다. 심지어 많은 종목들은 아직 출발조차 하지 않았는데요. 이게 왜 이제 시작이냐면요. 하락장 때 도달했었던 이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다시 4%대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차트를 함께 보시면은 하락장의 시작 때 4% 부근이었는데 이 부근에서 반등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국채금리가 4%를 향하고 있습니다. 이 현상은 자산시장에서 미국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근거로 볼 수 있는데요. 미국 유동성이 빠져나간 이 crypto 시장에서는 누가 왕이죠? 바로 중국입니다. 호랑이 굴에 미국이 자리를 비운 사이 여우인 중국이 호랑이 자리를 꿰찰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중국이 지금 코인 시장의 국가급 사이즈, 즉 국가 사업으로 진입하고 있어서 중국의 사상이 사회주의인 만큼 미국의 이 자유경제와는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국이 원하면은 언제든지 단합해서 이 코인 시장 점유율을 엄청나게 이끌어 올릴 수 있다는 거죠. 이 부분이 지금 시황에서 중국이 코인 시장의 점유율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다. 그래서 코인 점유율 전쟁은 이제야 제대로 시작될 수 있다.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수혜주, 시진핑 수혜주, 홍콩 개방 수혜주, 이 정보 공유 받아서 이 수익을 내보실 시청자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정보방 링크와 비밀번호 그리고 정보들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이더리움 대형 고래들의 이 on-chain 데이터 움직임을 보겠습니다. 약 1억 9천만 달러고요. 한화로 2,500억 규모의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었는데요. 이 움직임이 매도가 아니라 매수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. 역대 사례들로 보면은 이 대형 고래들이 대형 호재 직전에 이런 on-chain 데이터의 흔적들을 남기는데요. crypto 이 블록체인의 시스템상 남길 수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남아 있는 겁니다. 이 대형 고래들이 대형 호재 직전에 움직임을 보이는 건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요. 호재가 생각보다 부풀려져 있어서 매도를 하기 위함이거나 호재가 정말 큰 호재여서 기존에 매집했던 종목을 추가 매수했거나, 결국 이 고래들의 향후 방향성이 우리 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. 그리고 왜 하필 많은 알트코인들 중에 이더리움 기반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죠. 해외발 특급 호재, 그리고 비공식 업계 정보, 특히 이 해외 고래팀 소속에서 직접 전해주는 소식들을 공유받을 수 있다면 메이저 코인들, 리플, 도지, 에이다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이런 이더리움 기반의 시가총액이 조금 적은 코인들로도 그 적은 정보만으로도 저희 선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퍼센테이지 상승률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잘 공략해서 큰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질리카 또한 이더리움 관련주이고 3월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 관련된 이 관련주들 솔직히 정말 폭등, 즉 이번에 중국 호재로 1000%가 상승한 CFX 이런 코인처럼 폭등이 나와줄 종목 10가지 명단이 있는데 이 10가지 명단과 함께 폭등 직전 저점 매수 타점까지 공유받고 싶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. 제가 말씀드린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모든 정보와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정보, 종목 공유해드리는 무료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 비밀번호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특급 호재는 제가 2019년 그리고 21년 이 두 해밖에 없었는데요. 이 주기가 2년마다 오는 특급 호재입니다. 이들이 새로 상승장 혹은 운전대를 새로 잡기 위해서 준비하는 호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정보들로 이 호재로 300%, 400% 수익 이번에는 꼭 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비공식 자료들이 공시가 나오고 공식 자료가 됐을 때 수익 인증과 함께 분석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